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벌써 한 주가 지나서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또 평안한 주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곳 뉴질랜드 날씨는 화창하고 아주 맑은 날씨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요, 이곳 뉴질랜드가 지금 락다운 기간 중이라 저희가 특별한 일 외에는 나가지 못하는 자가 격리 중에 있습니다. 한국도 코로나 상황이 많이 어렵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이 역사해 주셔서 이 코로나도 잘 진정되고 우리 일상의 삶이 회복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죠. 오직 이 혼란 속에서 우리가 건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믿음을 더욱더 굳게 붙잡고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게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빌립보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고, 또한 바울과 빌립보 교회와의 이런 끈끈한 우정과 신뢰의 관계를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라는 것은요, 마치 친정처럼 너무나 편안하고 안식처처럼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달라졌다 하더라도요, 가장 좋은 것은 가족입니다. 마음의 깊은 얘기도 나눌 수가 있고, 또 부모님의 따뜻한 밥도 먹을 수가 있고, 여기서 밥 얘기를 하니까 제가 생각이 나는데요, 저는 우리 어머니가 해주는 가장 좋아하는 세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 어머니 수제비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청국장, 그리고 세 번째는 어머니가 해주시는 소고기 뭇국. 저희 어머니는 특별히 이 소고기 뭇국에 생강을 넣어서 만들어 주시는데요, 그 맛이 참 맛있더라고요. 이거 뉴질랜드 오니까요, 정말 어머니의 음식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꾸 이거 생각하면요, 눈물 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가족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감을 갖게 되는 것처럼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그러한 마음의 편안함과 안정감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에 대한 편지를 보게 되면요, 마치 바울의 러브레터 같아요. 바울은 심지어 오늘 본문 말씀 8절을 보게 되면 내가 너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얼마나 사모하는지 모른다, 이러한 고백까지 할 정도로 이 빌립보 교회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고린도 교회는 다른 교회들이 이 편지를 봤다고 한다면 혹시 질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빌립보서는 다른 서신들에 비해서요, 바울이 감정적으로 더 깊이 있게 썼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울은 로봇처럼 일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도 인간적인 부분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빌립보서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사역했던 강정팀이 마치 빌립보 교회처럼 친정 같은 교회인 것 같아요. 제가 강정팀에 있으면서 한 것보다요, 정말 성도님들의 깊은 사랑을 분에 넘치도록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러한 사랑과 기도를 받으면서요, 저희가 성장해서 지금 이곳 뉴질랜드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너무나 사랑합니다. 사실 바울이 세운 다른 교회들이 비하게 되면 이 빌립보 교회의 문제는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사도권의 문제를 가지고 다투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어딜 가나 따라다녔던 가장 골치 아픈 문제가요, 바로 바울의 사도권의 문제였습니다. 근데 빌립보 교회에서는요, 바울이 이러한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도 빌립보 교회 안에는 문제가 있긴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 누가 바울의 가르침을 더 잘 따르고 바울의 제자냐 아니냐, 이러한 것을 가지고 그들 다투었다는 것이죠. 이것도 문제라고 하면 문제일 수 있지만 적어도 이런 것들이 다른 교회들에 비하게 되면 작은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율법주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쓴 서신이고, 골로새서는 바울이 영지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쓴 서신이고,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아무튼 이런 교회들의 문제를 비교한다고 한다면 빌립보 교회는요, 그나마 효자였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빌립보 교회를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놀랍게도 바울이 세운 이 빌립보 교회는요, 100% 이방인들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철저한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었죠. 그는 또한 진정한 유대인이 되기 위해서 엄격하기로 유명한 바리새인이 되기까지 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 중에 바리새인들은 6,000명밖에 안 될 정도로 상당히 엄격했기 때문에 아무나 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러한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주님을 뵙고 나서 그의 인생이 완전하게 바뀌게 된 것이죠. 그리고 더군다나 뼛속까지 유대인이었던 이 바울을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의 사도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요, 정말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상상 초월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바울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가장 전도하기 힘든 종족이 바로 유대인이라고 그래요. 그들은 정말 뼛속까지 유대교에 박혀있기 때문에 주님이 핀셋으로 그들을 뽑아주시지 아니하시면 그들은 절대로 개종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런 유대인이었던 바울이 예수는 그리스도시다라고 고백하면서 복음을 전하니까요, 유대인들은 정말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고 이내 바울을 배신자로 낙인 찍고 암살 대상 1호로 삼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3장의 말씀 보게 되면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기로 결심한 40명의 암살자들이 바울을 노리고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변화를 믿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은 이러한 바울을 증오하고 미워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변화를 믿지 못했던 것은 유대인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바울을 믿지 못했어요. 바울의 이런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해서 그들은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혹시 바울이 전략을 바꿔서 우리랑 회의하자고 하면서 우리를 다 잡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요, 그들의 생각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회심하고 나서 그리스도인들과 교제하려고 했지만 아무도 바울과 함께 교제하려고 했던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향 다소에 가서 13년 동안 그곳에서 칩거를 하게 됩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바울에게 힘든 시간이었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해 보겠습니다. 바울이 13년 동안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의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 동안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알겠지만 주님은 바울에게 직접 복음의 진리를 계시해 줌을 통해서 에베소서와 같은 복음의 핵심을 우리에게 전해줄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흔히 학자들을 보면요, 한 분야에 연구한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분들을 보게 되면요, 정말 하루에 책상에 앉아 잠자고 먹는 것 시간 외에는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연구하는 데 몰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게 만약에 일이라고 한다면요, 그렇게 못할 거예요. 하지만 자기가 사랑하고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한다면요, 그 시간이 마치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기 때문에 수일로 여겼던 것처럼 그 시간이요, 그렇게 길지 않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다는 것을 다메섹에서 분명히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반드시 나를 쓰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시간을 어떻게 견디었을까요? 첫 번째로 바울은요, 자신의 소명을 분명하게 믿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반드시 나를 쓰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이 진리의 복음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인간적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베드로를 만나거나 증인들을 만나는 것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철저하게 배제시켜 버리셨어요. 그리고 바울이 고향 다소에서 가서 13년 동안 칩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씨름하면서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기를 주님은 간절하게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바울의 영안을 열어주시니까 말씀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구약의 말씀을 보니까요, 그곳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구나.
우리가 율법 가운데서 풀 수 없었던 이 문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답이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칩거하는 13년이라는 시간 동안에요, 주님께서 그로 하여금 놀라운 체험들도 경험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의 말씀 보게 되면 바울이 삼층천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잖아요. 바울이 주님과 함께 독대하는 그 시간 속에서 주님께서는 바울로 하여금 영안을 열어주셔서 말씀도 깨닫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환상과 꿈과 비전을 보게 하시는 그 놀라운 체험이 이 기간 동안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주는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의 진리를 발견함을 통해서요, 그가 어딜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만 복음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중에요, 히브리서 말씀이 있잖아요. 이것은 저자에 대해서 불분명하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바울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12제자나 당시 7지사를 합쳐도요, 바울만큼 성경에 정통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는 그야말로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책이잖아요. 저는 바울이요, 이 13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오로지 복음 하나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며 말씀을 붙들며 이러한 진리들을 하나하나 보물을 캐듯이 깨닫는 이 은혜의 시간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날개 안에서 준비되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또한 모든 것을 내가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는 것. 바울이 그 세상의 모든 것들을 버리면서도 그가 발견한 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흔들림이 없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 진리에 붙들려 있었기 때문에 사도권의 공격도 어떤 시련과 박해에도 그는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바울의 믿음의 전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확신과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길이 막히고 외롭고 고독하고 마치 광야와 같은 것 같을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을 깨닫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는 그러한 교회였어요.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했었을 때 정말로 막막했다니까요. 그때 바울이 유일하게 할 수 있었던 것 딱 한 가지 있었습니다. 기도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는 주님께 기도로 모든 것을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두아디라 출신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하시고, 기도하러 가는데 점치는 소녀를 고치게 하시고, 기도하러 가는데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있었을 때 그로 하여금 로마의 간수를 만나게 하시고 로마의 간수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바울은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져 갔다는 소문은요, 순식간에 빌립보 지역에 퍼지게 되었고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서 세워져 가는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은요, 정말 놀라울 뿐입니다.
저희도 이거 뉴질랜드에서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펼쳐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가 2년 동안요, 정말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면서 믿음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 뉴질랜드에 왔었을 때 아내와 함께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마도 우리의 재정을 바닥나게 하실지도 모른다. 그런데 거기서부터 하나님께서 진짜 일하실 것이다. 왜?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까마귀와 만나와 같이 우리를 공급해 주실 것이고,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마치 룻이 보아스를 만난 것처럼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을 붙여주실 것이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빌립보 교회와 같이 이방인들을 위한 교회를 세워주실 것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받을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가진 것을 다 쏟아부어야 된다. 많은 개척하시는 목회자들이요, 처음에는 열정이 있어서요, 자기가 개척만 하면요 금방 부흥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저희도 이곳 뉴질랜드에 왔었을 때 금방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밭을 준비시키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요, 아내와 저를요, 이 관계적인 부분에서 얼마나 훈련시켰는지 몰라요. 한국에 있었을 때는요, 제가 너무나 사역이 바빠가지고 아내와 이런 일들로 부딪힐 일이 없었어요. 하지만 매일같이 아내와 함께 예배드리고 말씀 보고 하는 가운데서도요, 마귀가 그 가운데서 얼마나 우리의 관계를 깨부시려고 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 보지 못하게 하려고 하고 얼마나 공격하는지요, 그런 영적인 실체가 우리를 얼마나 방해하고 있는지 저희들은 그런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요즘에 정말 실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내가 어저께 헵시바 저녁 기도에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간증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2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우리를 이렇게 단련하시고 훈련시키시는 것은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준비된 성도들을 믿음으로 잘 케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훈련시키고 있는 과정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저희를 지금 훈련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교회를 예비하고 계신다니까요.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성도들을 준비하고 있다니까요. 그들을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잘 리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내는 것. 이 테스트를 패스해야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삭을 테스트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증명해내는 삶을 살아내야지만 음부의 권세가 해할 수 없고 만민이 기도하는 그 기도하는 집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연단을 달게 받으면서 기도로서 믿음으로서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우리 인간은 시각적인 존재잖아요. 보이지 않으니까요, 불안한 거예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염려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바울도 그렇게 기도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빌립보 교회와의 우정과 사랑은 정말 눈물겹습니다. 어찌 보면 1장이라는 것은 바울의 러브레터를 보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바울이 이러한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눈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의 계획에 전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다 아시고 바울로 하여금 이 빌립보 교회에 가서 이러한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성령께서 그를 인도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소망의 하나님이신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깨달아야 될 교훈은요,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었던 것은요, 기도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 있는 상황 가운데서 빌립보 교회에 대한 문제를 들었을 때 바울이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요, 기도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때론요, 인생의 길이 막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입니까? 바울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하늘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이 들 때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오늘은요, 이 찬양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기도라는 무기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일 것이라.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써 주님을 바라봄을 통해서 우리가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강력한 무기, 이 기도를 통해서요, 모든 환난과 시험을 이겨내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평안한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